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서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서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 구약 성경 이백오십일 면 정도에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절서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할 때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이 언제까지 그럴 것이냐. 나를 원망하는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을 내가 들었다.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너희가 나의 귀에 들리도록 말한 그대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하겠다. 너희 가운데 스무 살이 넘은 사람으로 인구조사를 받은 모든 사람들, 곧 나를 원망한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 뒹굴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땅을 주어 살게 하겠다고 손을 들어 맹세하였다. 그러나 이제 너희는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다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이 들어갈 것이다. 너희가 사로잡혀 갈 것이라고 걱정한 너희의 어린 것들은 내가 이끌고 너희가 거절한 그 땅으로 들어가겠다. 그 땅이 그들의 고향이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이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 뒹굴 것이다. 너희 자녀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너희의 시체가 썩어 없어질 때까지 너희가 저지른 죄를 대신 짊어질 것이다. 너희가 그 땅을 사십 일 동안 탐지하였으니 그날 수대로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너희는 사십 년 동안 너희의 죄의 짐을 져야 한다. 그제서야 너희는 내가 너희를 싫어하면 너희가 어떻게 되든지를 알게 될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한데 어울려 나를 거역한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말한 대로 반드시 하고야 말겠다. 그들은 광야에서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그들은 여기서 죽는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서울에 가면 목동이라는 곳에 있는데 그 목동에서 기화 하이텍이라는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이 기화 하이텍은 송학대교회에 계시는 신용환 장로님께서 경영하는 회사라고 해요.
그 회사 강단에, 강당에 가면 현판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는 이런 글이 써 있다고 합니다. 시계보다는 나침판을 보라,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좀 알듯이 인생을 살면서 성공이라는 것은 얼마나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고 있는 인생의 방향이 바르게 가고 있는가, 그것을 말하는 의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신앙도 이런 의미라고 생각이 돼요. 내가 믿음을 갖는 이유는 내가 필요한 것을 빨리 얻고 성취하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도 믿음의 한 부분이지만 그것이 전체 믿음은 아닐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마음이 언제나 일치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방향이 일치되어 살아가는 삶, 그것이 믿음이다. 주님과 마음이 하나 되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누구와 닮았다 하면 무슨 표현합니까? 붕어빵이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얼굴만 봐도 아, 네 아버지가 누구나, 이렇게 표현할 때 닮았다라는 것이죠. 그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과 닮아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똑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생각과 그분이 이끄는 방식에 똑같은 것, 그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윗을 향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찾아냈으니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그가 내 뜻을 다 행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과 함께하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나도 하나님 안에, 아버지 안에 있다. 하나가 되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 그것이 믿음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아야 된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도의 금을 순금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되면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백 퍼센트 주님과 똑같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민수기 십삼 장에 보시면 열두 명의 정탐꾼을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에 가서 정탐하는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이 다 정탐하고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왔는데 보고가 다른 거예요. 열 명의 보고와 두 명의 보고가 달랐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십사 장, 오늘 읽었던 십사 장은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사람 중에 열 명은 그 땅에는 아낙자손이 있다, 크고 장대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땅에 가면 모두 죽게 된다, 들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의 본 거는 실제 정확했지만 부정적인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을 듣게 되었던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 우리가 이곳까지 왜 왔는가? 죽으려고 왔던가? 원망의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 말씀에 우리가 읽었듯이 하나님이 그 말씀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원망이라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욕구에 대한 불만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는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원망의 원뜻은 대적하다, 불평하다, 반역하다, 대항하다라는 원어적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고 반역하는 행동이 되는 것이죠. 본질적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바로 믿음이 없다라고 말과 동일할 수 있어요. 원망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믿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까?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너에게 주고 그 땅을 내가 너의 자손에게도 또 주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땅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한 땅을 필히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대로 인도해 주신 것이에요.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까지 오게 하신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방향대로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근데 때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환경을 만나서 우리의 마음이, 믿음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죠.
정탐꾼들이 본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본 것이 아니라 키가 크고 힘 있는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들만 본 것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의 이야기만 들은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잊어버린 것입니다. 생각지도 않은 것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아멘. 이 말씀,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근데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말한 것을 내가 들리, 내 귀에 들리는 대로 그대로 하겠다. 너희가 말한 대로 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너희들이 말한 것이 무엇입니까? 원망이에요. 아, 죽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 죽겠다 했으니까 죽게 해주겠다라는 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너희는 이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 뒹굴 것이다. 너희 자녀, 자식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너희 시체가 썩어 없어질 때까지 너희가 저지른 죄를 대신 짊어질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야기한 대로 그대로 해줄 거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방향, 성공한 방향, 형통한 방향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뜻대로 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당당한 군대의 모습을 이야기한 건 아닙니다. 어떤 장수의 용감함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역설적으로 어린아이, 약하고 순전한 그 어린아이와 같이 돼야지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다는 게 뭡니까? 전적인 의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절대적인 신뢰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어린아이는 무조건 어른의 말을 따르게 돼 있는 것처럼 그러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는 많이 컸지만 예전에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 아기 때 소파에 있으면, 소파에 있었으면 자기 몸을 저에게 확 날리는 거예요. 날아다니는 거죠. 한마디로 몸을 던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갑작스러운 일이라서 제가 오히려 놀랍니다. 제가 그 아이를 딱 받지 않겠습니까? 그걸 몇 번씩이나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다가 뒤로 훅 넘어갑니다. 왜? 제가 뒤에 있으니까는 넘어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할 수 있죠? 제가 뒤에 있으니까. 제가 받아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다가 간혹 낭패를 봅니다. 꽝 하고 뒤, 뒤통수가 아, 울리게 되는 것이죠. 앞뒤 좌우를 살피지 않습니다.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죠. 믿음이란 내 생각, 판단, 가치관, 그런 지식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죠. 믿음의 대상을 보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생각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대상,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는 것이죠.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그 땅을 주겠다, 이 말만 믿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철학자이자 신학자였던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그에게 묻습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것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는 것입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거창한 대답을 할 것 같이 생각됐지만 예상과는 달리 단순했어요. 그가 대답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 말씀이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이에요. 너무나도 단순하고 확실한 믿음의 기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세요. 근데 그 사랑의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말씀에 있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믿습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방향대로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 시작. 스무 살이 넘은 사람으로 인구조사를 받은 모든 사람들, 곧 나를 원망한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 뒹굴게 될 것이다. 몇 세를 말하고 있습니까? 스무 살 된 사람들. 이십 세. 그러니까 숫자를 계수할 때 이십 세부터 계수했어요. 그들은 전쟁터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힘 있는 사람이에요. 즉 성인이 되어서 사리 분별을 할 줄 아는 사람, 책임 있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자기 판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원망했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경험, 지식, 가치관을 바탕으로 가나안 땅에 본 아낙자손을 판단해서 우리는 할 수 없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는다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간 광야에서 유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패역한 삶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똑똑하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그들의 삶이 철저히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에 달려있음을 경험적으로 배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지식이 있어요. 경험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어디를 향해야 됩니까? 주님과 하나님과 방향이 일치돼야 돼요. 그것이 믿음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세상의 사람들과 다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네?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믿음은 다릅니다. 믿음은 다른 거예요. 직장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넥타이를 하고 다니죠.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오늘 넥타이를 했습니다. 색깔도 같고 모양도 비슷한 넥타이지만 그런데 값이 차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왜 차이 납니까? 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질적으로. 그 천의 질이 다르고 만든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도 그래요. 사람도 다 똑같은 사람인 것처럼 보이지만 다 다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갈렙은 그 마음이 남과 다르고 또 전적으로 나를 따랐으므로, 이렇게 기록해요. 다른 사람과 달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달랐습니까? 믿음이 달랐어요. 믿음이 다르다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 먼저 관점이 다르다는 것이에요. 믿음이 다르다는 것은 관점이 다르다. 관점이라는 뭡니까? 사물을 본다는 것이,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우리가 이런 표현하죠. 벌써 삼 일이 지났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제 삼 일밖에 안 지났어. 이렇게 표현합니다. 벌써 나는 백만 원을 모았네. 근데 어떤 사람은 이제 겨우 백만 원이야. 다르죠. 산에 오를 때도 이제 조금만 가면 정상이야. 근데 힘들어. 정상에 오르려면 언제 오르지? 아직 멀었어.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한 사건이지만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교회에 있는 건물 십자가를 보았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 저 교회는 더하기를 하나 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뭐라고 합니까? 아니야, 구걸하려고 그러는가 보다. 보태달라고 하는 말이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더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보태기라고 했거든요. 보태기라. 들어보셨어요? 어른들은 알 거예요. 보태기라고 했어요. 같은 걸 보아도 관점이 다른 것이에요. 믿음이라는 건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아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것을 이야기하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성도에게 유익이 될 것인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이죠.
베세다 광야에서 오천 명의 장정이 있었어요. 배고파요. 빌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저렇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백 데나리온 주고도 먹을 걸 다 못 삽니다. 계산적으로 이야기했어요. 근데 안드레는 어떻게 합니까? 어린아이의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 앞에 드렸습니다. 누구를 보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보고 있는 것이에요. 같은 상황이지만 계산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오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믿음은 다른 거예요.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또한 무엇이 다를까요? 믿음 있는 사람은 말이 달라요. 말이. 하는 말이 다릅니다. 사람은 말할 수 있는 특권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았습니다. 말을 통해서 어떤 때는 전쟁이 일어나기도 해요. 또한 말을 잘하면 평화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요즘 정치권에서는 어떻습니까? 막말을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분쟁이, 갈등이 더 고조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서로 인정해주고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준다면 싸움이 안 일어날 텐데 서로 아, 나쁜 말을 많이 합니다. 성경에서도 열 명의 사람들은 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망하는 말을 했어요. 원망할 수 있는 말을 했어요. 그래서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 높여 아우성쳤다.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다. 누구의 말을 듣고요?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마음도 실망하게 되고 통곡하게 됐다는 것이요. 근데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갈렙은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진정시키면서 격려하였다라고 얘기했어요. 믿음의 사람은 격려하고 칭찬하는 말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이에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말에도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말에, 말을 은혜롭게 하는 것이죠. 갈렙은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서 말이 달랐어요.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긍정적인 말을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같은 모습을 보지만 표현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수탉이 물을 먹는 모습을 보고 인도주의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개를 저, 저렇게 고개를 올렸다 숙였다 하니 얼마나 힘들까, 측은한 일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인도주의자는. 그런데 현실주의자는 뭐라고 합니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것이 아니겠소. 목을 쳐들지 아니하면 물 한 방울이라도 목구멍에 넘어가지 않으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신앙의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두 분의 말씀을 드리니 참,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작은 미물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먹고 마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목을 두면서 물을 먹으니까.
뭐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 것이에요. 못 살고 못, 죽, 못 살겠다, 죽겠다, 믿음의 말이 아닌 것이죠. 힘들다, 어렵다, 물론 그럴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 말이 달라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말 속에 믿음대로 되는 것이에요. 갈렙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믿음대로 되어질 줄 믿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에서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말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으로 표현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해인 수녀의 나를 키우는 말을 이란 시가 있어요. 나를 키우는 말. 행복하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되어 마음에 맑은 샘이 흐르고, 고맙다고 말하는 동안은 고마운 마음 새로이 솟아올라 내 마음도 더욱 순해지고, 아름답다고 말하는 동안은 나도 잠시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마음 한 자락 환해지고, 좋은 말이 나를 키우는 걸 나는 말하면서 다시 알지. 이렇게 시를 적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말하는 대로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마음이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게 되는 것이에요. 언제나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이 믿음을 가지고 하는 그런 언어가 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의 말은 뭡니까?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현대인의 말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 같아요, 혹은 무엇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요. 불확실성하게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확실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설교도 선포적인 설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으십니까? 막 이렇게 하죠. 그러면 아멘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게 이야기하죠. 근데 요즘 설교, 현대인의 설교는 어때요? 설득적 설교라고 표현해요. 설득적 설교. 그래서 내 생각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죠? 이렇게 이제 묻는 거죠. 듣기에는 너무 편하고 내 감성을 알아주는 것 같지만 거기에는 확실성이 없어요. 이건 것 같기도 하고 저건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말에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능히 이기리라 하면은 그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에요. 나으리라 말씀하시면 낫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실 때 선포하셨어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 이렇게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 나으면 낫겠다, 일어나면 일어나겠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의 믿음도 그러한 믿음 가운데 확신에 찬 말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음의 사람들은 충성이 달라요. 충성이 달라요. 열두 사람 똑같이 지도자급이었어요. 똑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임무, 그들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영향이 될 것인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충성하는 자는 자신이 누구에 의해서 쓰임받고 있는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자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충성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끊임없이 훈련받아요. 이 정도면 되겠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불변의 열정을 갖고 있어야 돼요. 거룩한 욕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열정을 갖고 있어야 돼요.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이가 팔십오 세 되었던 여호수아가 지도자를 찾아가 전, 전과 같이 건강하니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정을 잃지 않았다는 것이죠. 팔십오 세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갈렙은 끝까지 충성했어요. 그래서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만 여분네 아들 갈렙이 그 땅을 볼 것이다. 그가 정성을 다 기울여 나 주를 따랐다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여호수아서 십사 장에서는 나의 하나님께 충성하였으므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충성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란 건 충성이 달라요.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이죠. 변함없이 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안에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들은 달라야 됩니다. 무엇이 달라인가? 보는 것이 달라야 되고 말하는 것이 달라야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맡겨진 사명에 감당할 때 그 충성이 달라야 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이 진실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서 세상과 구별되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되기 바랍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가정과 삶, 교회가 달라지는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생각하지 않고 믿음 가운데 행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눈에 보여진 것 가지고 경험적인 가지고 또한 지식적인 가지고 판단하며 그들의 마음이 연약해져서 원망하고 그들의 입술이 부정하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우리의 모든 믿음이 하나님 앞 보시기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말이 달라지고 우리가 보는 것이 달라지고 우리의 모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모든 것이 달라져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이 주님 앞에 새롭게 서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